안녕하세요. 농사도정보다입니다. 애플 수박을 한번 심어 가지고요. 뭐 초보자분들도 한 몇 개 정도 따는지 알려드릴게요. 제가 오월 칠일날 모종 심어 가지고요. 칠월 중순 전후로 한 포기 한 네 개 땄고요. 팔월 중순 전후로 한 포기 또 한 네 개 땄고요. 오늘 구월 십오일이니까 오늘 또 제가 한 포기에 한 두 개 정도 따는 것 같아요. 그럼 평균 잡아 가지고 초보자분들도 한 열 개 전후로 딸 것 같아요. 애플 수박은 물을 좋아하기 때문에 거의 비가 안 오면 매일 물 주면 좋고요. 그리고 물도 좋아하지만 또 물이 고이는 게 싫어요. 두둑을 이렇게 좀 높이 하면 좋습니다. 두둑 높이를 한 삼십 센티미터 이상 하셔가지고 하시면 비가 많이 왔을 때 두둑 속에 물이 안 고여야 됩니다. 여기 물이 꽉 고여버리면은 산소 공급이 안 돼요. 그러면은 애플 수박을 다 녹아버립니다. 제가 집에 가면 잘라볼게요. 잘 익은지요. 여기도 지금 또 한 개 있고요. 며칠 전에 한 개 따긴 땄습니다. 제가 한번 잘라볼게요. 무게도 한번 달아보고요. 이제 거의 지금 착과될 수 있는 게 별로 없는 것 같아요. 모르겠어. 지금 요게 보니까 여기 하나 달려 있거든요. 여기 잘 될지 안 될지는 모르겠습니다. 요거 만약에 되면 요거는 거의 한 시월 달 답니다. 잘 익은 애플 수박 수확하려고 하면요, 표면에 솜털이 없고요, 위에 부분이 한 이만큼 솜털이 없으면 수확하면 됩니다. 그러면 애플 수박은 거의 다 잘 익었습니다.